지금 감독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저도 생각했던 게 굉장히 저희 마이너리그하고 생각하시는 게 되게 굉장히 비슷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저희도 코치들이 이렇게 뭐 물론 프로 레벨이기도 하지만 코치들이 이렇게 선수한테 하나하나 이렇게 만져주는 거를 많이 안 합니다. 외래. 그러면서 조금 코치들끼리 얘기하는 건 선수가 스스로 느끼게 해야 된다. 그리고 선수가 어느 정도 벽을 느껴야 된다라는 게 좀 저희와 같은 생각이신 것 같거든요.
네.
그럼 벽을 느끼게 해서 그 벽을 넘든지 주저앉으면 미안하지만 너는 아웃이다. 이런 개념으로 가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주저앉으면 나를 찾아와라.
네. 아, 주저앉으면.
이런, 네, 주저앉으면 벽을 느끼게 되면 이제 우리는 여기 항상 있을 테니까 어쨌든 간에 저희가 생각하는 건 아무리 코치가 옆에서 선수한테 이렇게 해라, 뭐 이렇게 해라, 팔을 올려라, 뭐 골반을 더 써라 이렇게 뭐 말해주고 뭐 경기 운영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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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해도 선수 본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코치들이 말을 굉장히 아끼고 코치들끼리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켜보고 아, 선수가 이제 뭐 싱글A에서 더블 A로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면서 성적도 잘 안 나오고 이럴 때 벽을 느끼는 순간이 오면 선수들이 그리고 좀 똑똑하고 깨어있는 선수들은 먼저 코치들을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아, 코치님 진짜 어떻게 해봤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좀 같이 얘기를, 네, 도움을 주십시오.
도움을 주십시오. 예, 예.
이렇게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봐서 좀 공감을 느꼈습니다.
네.
지금 유정민 감독님하고 지금 LA 다저스 마이너리그하고는 지금 교육 방식이 거의 비슷하다는 거네요.
네, 굉장히, 네, 네.
그런가요?
저는 그래서 지금 좀 들으면서 굉장히 지금 미국
<laughs>
그러면 유정민 감독님이 LA 다저스의 교육 시스템을 지금 벤치마킹해서 쓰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
야구를
아, 글쎄, 저는 그건 아니고요.
<laughs>
제가 어쨌든 느꼈던, 예, 제가 느꼈던 부분들을 어쨌든 제가 지도자 생활하면서 물론 뭐 실패도 있고 뭐 성공도 있고 이럴 수 있지만 자꾸 시도를 해보는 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예, 그래서 너무 틀에 갇히지 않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탈피해보는, 아,
저희가 좀 복합적인 거긴 한데 이제 뭐 첫 번째로는 다저스가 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는 이제 선수가 선수가 되기 전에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로는 인성에 대해서 많이 이제 토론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다 한국도 똑같고 뭐 일본도 똑같고 하겠지만 sabermetrics죠 뭐.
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훈련 참여하는 이런 뭐 의지나 뭐 열심히 하는 정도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프로기 때문에 결과가 제일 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이제 거기서 이제 sabermetrics나 이제 통계 지표 이런 것들을
결과가 제일 중요하다고. 예.
음,
보고 결정을 하죠. 저희들은 코치 육성을 위해서 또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그래서 저희가 외래 선수들하고 미팅을 하는 것보다 코치들 간의 미팅을 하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음, 어,
그래서 아무래도 좀 다저스도 코치를 뽑을 때부터 아예 뽑는 그 시작부터 좀 아무래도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를 뽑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에 뭐 랍 힐이라고 저희 새로 피칭 코디네이터를 작년에 뽑았는데 이제 그분이 드라이브 라인에서 오래 계셨던 분을 뽑았거든요.
음, 네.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자면 뭐 그런 한 군데에서 전문 분야인 코치들을 여러 명을 뽑아서 서로 얘기를 하고 이제
공유하면서, 예,
음,
공감하면서 육성을 저희끼리 네, 만들어 나가는 이런 시스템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만들어 나가는.
되게 좋네요.